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아멘. 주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라고 본문 첫 절이 말씀을 합니다. 열두 제자, 많은 제자 중에 열두 제자는 우리는 보통 사도라고도 하는데, 제자는 제자를 불렀다 하는 평범한 얘기입니다만은 제자를 부른 것이라는 표현보다는 그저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또 예수님을 딴 데를 보고 안 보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을 불러서 가까이 두다 보니 그들이 선생인 예수의 길을, 저 길이 내가 가는 길이고 저가 가는 목적과 가진 철학이 내 것이야. 선생이 가는 그 길을 내가 가야 되겠네 하는 마음을 먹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중요한 표현입니다. 제자를 부른 것이 아니고 불러 제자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제자는 되어갑니다. 그거는 학생과 생도라는 말과 다릅니다. 그의 길이 내 길입니다. 선생의 발이 내가 그 뒤를, 그거, 그런 거 잘 보려 그러면 무협 영화에서 제자 만드는 그 도사들의 태도를 보면 됩니다. 그냥 올라와서 아무것도 아닌 거를 그냥 물기로 와라 모기로 해서 하는, 제, 제 학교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무술의 고수였어요.
중국 무술 전수자. 근데 그분은 저를 항상 대하면 싸부로 대하는데 그분 표현에 다 제자라고 안 한답니다. 딱 여기가 제자다. 이렇게 이 계보가 있도록 다 따라다닌다고 다 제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열두 명은 이미 예수의 화신과 같이 된 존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러 제자 되어가고 제자 만들어가는 그렇게 된 자들을 열두를 불러서 불러서 열둘의 그 사람들에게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셨다. 제가 생각할 때는 주세요 해서 주신 게 아니라고 봅니다. 구하지도 않았고 구할 바도 모르는 자들에게 준 거죠. 선물이죠. 거저 준 거죠. 이건 은혜입니다. 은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은혜로 준 선물입니다. 아, 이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착 가면 그냥 귀신 딱 내보내고 아픈 분한테 가서 착 하면 그냥 이 병이 낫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의 일 하는데 이것을 얘기한다면 그냥 큰 무기입니다. 큰 무기. 그래서 이 선교 가는 분들이 이 무기 비슷한 걸 하기 위해서 열심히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침술이었어요. 침술 많이 배웠습니다. 신학생들뿐 아니고 일반인들도 나가겠다 하면 가면 도움이 되니까, 가시적인 도움이 되니까. 하나님은 달라지도 않는데 주는 이것을 은사라고 하는데 은사는 다 주셨어요. 그 중에 이 우리에게도 은사, 우리 다 은사입니다. 집에 가서 로마서 십이 장을 보시면 거기 아주 은사 있어요. 가르치는 은사, 부지런한 은사 다 있어요. 다양한 은사가 있습니다. 근데 요 은사를 줬으면 얼마나 좋을까. 특히 우리 연로한 우리 성도님들, 연로한 성도님들이라는 걸 오늘 한눈에 봐요, 지금. 그래도 건강하다라고 하는 진상숙 집사님은 아예 이제 병을 만들어가지고 벌인테에 그냥 쏘여가지고 눈이 이랬어 또 못 왔대요. 이종열 집사님 오늘 저희 집 식구 얼굴을 자세히 보시고 다음부터는 벌에 쏘이든 깔따구에 쏘이든 그냥 무릎 쓰고 주의 전에 나오는 거다. 이거 좀 얘기해 주세요. 아유. <laughs> 예, 이건 큰 무기죠. 이거를 주시고 달라지도 않는데 자격 없는 자들을 불러서 자격 있게 만들고, 예수의 열두 제자는 특별한 사람들 아닙니다. 불러서 제자답게 만들어 놓고 그들에게 세상에 원할 수 있는 그 큰 은사들을 다 주면서 내보내시는데, 내보내시면서 주시는 명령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병든 자, 앓는 자라고 했는데 병든 자입니다. 병든 자를 고치는, 오늘 이 말씀에서 병든 자 고치는 그게 세 번 나와요. 병든 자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 병든 자를 왜 특별히 따로 놓나 하고 병든 자가 뭔가 생각했더니 그것은 약함이에요. 부족함이에요. 채움이 필요한 겁니다. 채움이 필요한 것의 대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약함을 보충해 주면서 라고 하는 과제를 주시면서 내보내셨대요. 여기까지는 뭐 특별히 어떻게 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그 뒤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르시되 이제 가는 자에게 해야 될 바를 가르쳐줘요. 뭘 해? 라고 하는데 그건 뭔가 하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 지팡이도 가져가지 말고 배낭도 가져가지 말고 양식도 돈도 옷도 두 개 가져가지 마. 이게 명령입니다. 얼마나 떠나는 자에게 할 소리가 많을 텐데 제가 볼 때는 사족과 같이 보이는 이 말을 주셨어요. 저는 이게 아주 궁금했어요. 무엇 때문에 이 안 해도 될 말 같은 걸 했을까? 지팡이 좀 가져가면 어때요? 지팡이가 뭐길래? 옷 한 벌 더 가져가면 어때요? 이걸 자자구구 실천한 집단이 있습니다. 이전에 예수 전도단이라고 거기 그거대로 했습니다. 어딜 가면 그대로 여기 있는 대로. 그래 제가 이 말씀은 뭘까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 전파하는 자의 삶의 태도, 지침, 원리, 저는 뭐 이게 무슨 역할을 할까? 그 큰 권세를 다 주고 이제는 가서 그냥 보여주기만 하면 되는 그들에게 꼭 일러준 말, 다르게 표현하면 해야 될 바가 뭔가 가져가지 마 이거래요. 그래서 이것의 성격을 한번 생각하려고 여기를 자세히 보니까 지팡이는 지탱해 주는 겁니다. 의지할 거죠. 이게 다 의지할 겁니다. 의지할 걸 버리래. 의지할 거 가져가지 마. 답 나오죠? 이게 뭔지. 이게 과제입니다. 이게. 처신이 아니고 원리가 아니고 지침이 아니고 과제예요. 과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자가 제일 힘쓸 것은 뭔가 하면 귀신 쫓는 것도 아니고 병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기가 막힌 하늘의 언변을 가진 것이 아니라 의지할 것 싹 버리는 거. 이게 할 거래요.
다르게 표현해요? 하나님만 의지하래요. 이게 과제래요. 이게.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전파할까? 저는 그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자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는 뭐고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선포해야 될까? 하나님 나라 선포 간단해요. 하나님 외에 의지할 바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것에서 하나님 나라가 선포돼요. 전파돼요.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다른 거 아니에요. 이게 신앙이에요. 신앙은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뭐, 뭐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게 신앙. 오늘 말씀 표현하기를요, 여행을 위하여 그랬어요. 제가 금은모래 강변 공원 가는 날 딱 여행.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이렇게 제목을 잡았다가 여행을 위하여 그랬어요. 이 여행을 뭐라고 불러요? 아, <laughs> 누가 소풍이라 그랬어요? 여기가 소풍이라 그랬어요? 아, 이 여행은요, 하나님 앞까지 가는 인생의 여정입니다. 이거는 이틀 삼일 가는 단기 선교가 아니고 한 달 두 달 가는 것이 아니고 일생의 길이에요. 저는 오늘 아침에 그 존 번연이라고 하는 사람의 천로 역정을 생각했어요. 필그림이라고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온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 가는 모든 과정을 우리는 순례라고 그래요. 순례. 신앙인의, 그러니 이, 이 여행을 위해서 뭘 준비하면 되겠어요? 시험 공부 아무리 해봐요. 선생이 그냥 문제를 요리내고 조리내면 당할 길이 없어요. 한 도둑을 몇 명이 못 잡아요? 못 막아요? 뭐라고요? 두 명이 못, 두 명이 아니지. 열. 한 도둑을 열, 뭐, 뭘 의지할 거 준비해 보세요. 돈 준비하면 해결되나요? 해결되지 못할 이상한 일들 얼마든지 일어나는 그, 그, 그 인생 항해길에 준비할 게 뭐 있어? 라고 할 때 오늘 본문은 아무것도 하지 마. 하나님께만 의지해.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를 때 본토, 친척, 아비집, 네가 의지할 만한 거 있으면 싹 버려. 그럼 내가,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을 지시해 줄 테니까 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것을 주겠어. 라고 얘기를 한 것은 신앙의 에이비씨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어때요? 말씀 전하는 저는 어떤 것 같아요?
옛날 아유 이런 소리 하면 그런 소리 하지 말아야지. 저는 말씀을 전하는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오늘 참 신앙의 근본이 보이고 제 마음이 하나님께 죄송스럽고 말을 입에 담을 수가 있는 말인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자녀도 의지하지 말고 부모도 의지하지 말고 돈도 의지하지 말고 인생 풍파 몰아치면 끝까지 너랑 같이 갈게. 그런 말도 믿지 마요. 제가 전에 얘기했죠. 우리 장인어른 돌아가신데 우리 장모님이 막 울면서 그런 법이 어디 있어. 예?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그러자. 그런 혼자 가는 게 어딨냐고. 제가 뒤에서 들으면서 원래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말을 안 했지. 우리 제가 틀릴만 하지 않고 있고 여러분들도 맞네 하고 받고 있는데 오늘 우리 신앙인들의 마음은 어디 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오늘 그렇게 저를 무겁게 했어요. 믿는 자 안 믿는 자의 차이는 딱 그거 하나입니다. 수많은 준비를 해도 다 안 되는 거예요. 그 칠십삼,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시에서 얘기했어요. 하나, 하나님, 하늘에선 주밖에 내가 의지할 자가 없어요. 땅에서는 내게 주밖에 누가 있어요. 하, 제가 이게 신앙인데 하는데 제 마음이 그렇게 뜨거워졌어요. 우리 잘 알죠? 그날에 사람들이 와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냈고 병자를 고쳤습니다. 주님이 거기에 대답했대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더라. 우리는 의지할 거 의지할까 하다 보면 은사 의지하고 허리를 동일 수도 있어요. 그러지 말랍니다. 은사 관심 없어요. 오늘 본문에서. 병자 다 고쳐줘 봐요. 그거 의지하고 가요. 아, 이제 나는 이제 의, 그냥 손만 내면, 내면 그건 자기 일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은 그것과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본문에서도 힘을 강조를 하면서 가르쳐주고 예수님의 그 말씀은 가르쳐줘요. 안 된대요. 그건 주의 일 한 게 아니고 불법을 했어 너희는.
이 말씀이 우리 한국교회에 살아 움직이는 날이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정말 의지하는 게 무엇인가 한번 생각하시면서 근본을 되찾아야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혼자 묵상하며 무거우면서도 참 요 근래 없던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견딜 수가 없어요. 옆에 이경희 장로님은 계신데 제 마음이 뜨겁고 뭐 틀렸어도 틀, 틀리게 살고 있어도 이게 맞는데 라고 하는 마음. 한때 하나님밖에 나에겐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던 그때가 있었는데 지금 나 어디 있지 하는 마음에 제가 그렇게 무겁기도 하고 뜨겁기도 하고 소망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공식적으로 여기다가 얘기를 해요. 지난번 코로나 사태로 한국교회가 예배를 쉬었을 때 뭐 그 얘기는 뭐 많은 사례들을 아실 거예요. 지난주에 김태봉 장로님 말씀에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하며 감사했었는데요. 그때 우리가 예배를 쉰 것을 회개하자는 게 아니고 그런 결정을 내리는 그런 태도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것을 회개해야 돼요. 마음에 가득한 게 나오는 겁니다. 그 일 앞에서 황망하며 어디를 볼까 하다가 그 판단을 내렸는데 그게 우리의 현 주소예요. 지난번에 삼천포에 장로님이 가셨더니 고신파 교회는 딱 서 있더래요. 숫자부터가. 제가 삼천포 장로님 교회는 줄어들고 그 이유가 뭐예요 했더니 코로나 때 투쟁하면서 고신파는 교회를 지켰대요. 신사참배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계속 돌아가며 우리로 근본을 분명히 붙들지 않으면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게 하는 다양한 모습의 시험이 오게 됩니다. 한국교회는 돌아보여 공식적으로 회개, 제가 공식적으로 말씀드려요. 공식적으로 회개하는 날이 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땜빵하듯이 해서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를 회복, 때를 회복하기 위해서 한국교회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정립하지 않으면 역사에 아주 비극적이고 부끄러운 시절이 시간에 따라서 언제고 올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위기의식을 갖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전도 여행을 위해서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 나라 전파하는데 예외가, 예외 있는 신앙인이 어디 있겠어요? 이건 신앙인을 말하고 신앙인의 삶을 말하는데 그것을 여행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여행 내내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뛰어난 언변, 예? 네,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여행 내내 하나님 나라 가는 내내 하나님 한 분 의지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 비록 우리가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의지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하며, 대한민국 교회가 다시 한번 하늘에는 주밖에 내가 의지할 자 없고 땅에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겠어요? 라고 하는 자신 있는 고백을 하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바래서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강대상에 선 것이 참 죄송하고 안 설 자리 같은 생각이 듭니다. 누가 과연 이 땅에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생각 안 하고 살 존재가 있겠나이까. 그래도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아멘하고 살며, 그리고 세상과 별 차이 없는 삶을 살 수도 있는 것을 생각하면 그 선봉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이 자리가 참 어렵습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이 말씀이 살아서 깨우치고 강권적으로 끌어가는 그런 은혜도 강권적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아멘 하고 받은 우리 성도들의 삶 깨끗하게 정돈되어 어느 날 아버지 하나님 부르실 때 참 잘 달려왔다라고 고백하며 주님 부끄럽지 않게 눈을 마주치는 그런 삶 살다가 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교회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를요 오백삼십육 장 하겠습니다.